네, 이거 동영상 구분하려고 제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앞에 동영상 3분짜리 쇼츠였고요. 이번 동영상은 좀 길게 찍을 거예요. 3분에 너무 제가 숨이 차요. 3분에 다 하기에는. 그래서 가끔씩 제가 이제 좀 길게 하잖아요. 이게 이제 긴 동영상 시작입니다. 이번에 제가 주로 이제 할 얘기는 이 뿌리의 원가 궁금하실 거예요. 새싹삼 시작하시는 분들 또는 고객분들도 그렇고, 예, 세상에 적정한 마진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예, 그 마진에 대해서 이제 서로 생각하는, 물론 생각의 차이가 있죠. 소비자 입장에서 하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한우 도축시장에서는 할 때는 얼마인데, 그러니까 한우를 키운 사람들 축산 농가는 얼마인데 소비자가 왜 이렇게 비싸냐, 뭐 또는 양계장 뭐 이런 계란값도 있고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새싹삼에 대해서 워낙 말이 많으니까 제가 오늘 100%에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도 그래도 오늘 잠깐 숨을 좀 잠깐 고르고 얘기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뿌리에 대해서, 그냥 뿌리 원가 시작은 어떻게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 뿌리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이 뿌리가 흔히 얘기하는 갑삼이라고 해요. 보통 이제 갑 여러 가지 이름 이제 부르는데, 우리 갑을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갑이 을보다 위 아닙니까? 네. 보통 우리 이제 생각할 때 그래서 갑을, 그래서 갑삼, 을삼 뭐 이렇게 하는데, 갑삼, 인삼은 한 채, 한 차, 한 채 이런 단어를 써요. 그래서 그게 1kg가 아니고요, 750g입니다. 0.75kg, 750g. 705, 그죠? 한 채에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걸 종이라는 걸 쓰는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만약에 800종이다. 그러면은 750g에 800뿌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무게가. 그러면 한 뿌리당 1g이 조금 부족한 거죠. 근데 지금 사진에 보시고 있는, 지금 여러분 동영상에 보고 있는 이 삼이 바로 800종이라고 하는 겁니다. 갑삼이죠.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여러분 뿌리가 굵고 저기 다른 동영상 보여드렸죠. 뿌리가 굵고 막 이런 거 3년근 4년근 막 되는 거, 당연히 그거는 종이 달라요. 그러니까 무겁다는 거죠. 그러면 한 채당 적게 들어가죠. 그러면은 그게 훨씬 원가가 엄청 높지 않겠냐? 꼭 그렇지는 않아요. 네. 가장 이 새싹삼, 묘삼에서 제일 비싼 게 되는 것은 바로 이 갑삼. 그리고 개월수로는 12개월에서 18개월 된 거예요. 씨를 심은 지.
왜 그러냐면은 뿌리가 윗부분은 통실하면서 쭉 가늘게 내려가야 돼요. 그래야 지금 보다시피 겨우 한 70일 내외 이 사이에 벌써 이렇게 잔뿌리가 알아서 생겨요. 그런데 이곳에서도 이 정도니 인삼밭에서는 훨씬 더 잘 되겠죠. 이 똑같은 걸 산에 갖다 놔도 잔뿌리는 막 생기는 것 같아도 언제가 문제되냐면은 조금 더 시간 지나면 사라져요. 왜냐면 산에는 조금 더 공급이 수분이라든지 온도라든지 빛이라든지 이런 것이, 우리가 밥을 먹고 싶을 때 먹어야죠. 한 3일 굶겨놓고서 밥 진수성찬 차려놓으면 뭐합니까? 이미 굶어가지고 그냥 사람 죽을 판인데. 삼도 산에서 키우든 인삼밭에 키우든 어디서 키우든 가장 적절한 타이밍입니다. 적절한 온도, 적절한 습도, 적절한 물, 적절한 빛, 이런 것들이 타이밍을 맞춰줘야 돼요. 그 타이밍이 너무 인공적이 되면은 사람의 개입이 너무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최소한의 인간의 개입이랄까 보조를 하려고, 그래서 양액이나 어떤 뭐 비료, 농약, 영양제 이런 거를 사용하지 않고, 그리고 흙에다 키우는 거예요. 제가 더 잘났다 못났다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더 옳고 그르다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컨셉일 수도 있겠죠. 다만 저는 제가 왜 이렇게 키우는지, 왜 상토에다 키웠던 사람이고 물속에다 키웠던 사람이고 모든 걸 다 하다가 가장 힘들어서 안 하려고 하고 포기하고 하려고 했던, 왜 이 흙에 키우는, 마사토에 키우는 것을 개발해서 지금 이 단계까지 개발을 계속적으로 연구 개발해서 성공을 하고 있느냐, 이유가 있는 거죠. 저는 저 나름대로의 생산 철학과 가치관을 가지고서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원가 얘기 아직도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원가 이제 시작합니다. 긴 동영상은 좀 그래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3월 한 중순 좀 지나서 이제 묘삼 요번에 지금 이제 오늘 캐요. 인삼밭에서, 예, 묘삼 캐는데, 오늘 제가 현장에 못 갔어요. 그래서 현장에 제가 못 간 대신 아마 제가 연휴나 이번 3월 이제 이번 주 연휴나 아니면은 뭐 날 잡아서 이제 가서 확인하고 이제 보관 들어가야죠. 올 한 해 동안 사용할, 예, 묘삼. 예. 자, 원가 얘기할게요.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봐서 이 짤짤한 것들이 있어요. 이쑤시개 같은 거 이런 거. 그걸 파삼이라고 그래요. 파삼, 등외품. 그거는 1200종, 1400종도 있어요. 이제 이해되시죠? 700g 나랑이 1400 해보세요. 어떻게 되나? 하나에 0.5g 정도 된다는 거죠.
그나마 조금 낫다 싶은 게 여러분 1000종, 1100종 0.7g 정도 된다는 거죠. 네. 7도 채 안 될 것 같아요. 0.65에서 0.7 정도 됩니다. 1g은 택도, 1g은 이 정도 돼야 1g이에요, 간신히. 네. 그러면 근데 자, 그렇다면 가격이 왜 그러면 사람들은 이런 걸로 새싹삼을 키우지 않고 오래 키우지 않고 왜 더 뿌리당 가격이 낮은 걸 사용할까? 당연히 뭐 이익 때문에 그렇겠죠. 계속 들고 있으면 안 되는데 빨리 이거 이 뿌리를 이렇게 봉지에다 넣어서 수분을 줘 해야 되는데 동영상 뭐 조금만 더 찍을게요. 예, 그 다음에 마저 해가 포장해가지고 저는 여기서 바로 뽑으면서 수량 세고 품질 체크하고 그 다음에 바로 요 순간에 바로 이 뿌리를 봉지에 넣는 거예요. 수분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나서 박스에 담은 다음에 이 위에다가는 또 하나 일일이 다 그 너무 무거우면 무거워도 안 돼요. 눌려서. 그래서 꼭 각티슈를 사용하고 각티슈를 위에다 덮고 그 위에다 물을 뿌려서 수분을 유지시켜서 택배 발송을 합니다. 엄청난 정성이죠. 이 정도 정성은 기본 아닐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또 온도 말씀드립니다. 물을 줘가지고 습도는 72% 높아졌고, 그 다음에 시간은 저 틀립니다. 그리고 그 온도는 24.7도. 완전히 다 끄고 문을 열어놨는데 24.7도. 그러니까 난방을 최소한 틀어도 만일에 가동하는 순간 오늘 같은 날은 영상 바깥에 8도 9도인데 아마 여긴 단열이 잘 되는 곳이니까 30도는 무조건 높아졌을 거예요. 그럼 큰일 나요. 예. 적당한 온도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네, 여기 최대한 지금 온도를 잘 유지하는 중이고요. 8분 만에 드디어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원가 얘기를 합니다. 그럼 원가가 얼마냐 대체? 이런 갑삼은 갑삼도 두 가지로 나뉘는데 완전한 또 초회급은 대부분이 인삼밭에서 이제 더 5년 6년 키우려고 홍삼 만드는 재료인 6년근 수삼을 키우기 위해서 사용됩니다. 비쌀 때는 10만 원까지 가요. 한 채에. 예. 뭐 더 이상 된다는 것도 있지만 보통 10만 원 내라고 봐야 됩니다. 인삼밭에 갈 정도가 될까 말까 애매해. 약간 괜찮은. 겉모습은 똑같은데 5년까지 키우진 않잖아요, 우리가 새싹삼을. 그런 삼을 새싹삼의 갑삼 중에서 네, 그런 게 또 있어요. 이런 거예요, 바로. 근데 이거 인삼밭에 옮겨도 되는데 이제 약간 뭐 조금 일부분 덜 된 수도 있다는 건데, 하여튼 그런 거. 이런 것도 가격은 보통 그때그때 좀 다르지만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75,000원에서 한 9만 원 사이 정도 합니다. 네. 뭐 물론 뭐 저는 나는 얼마에 샀는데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네. 제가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75,000원이면 잘 산 거고, 이런 거 제가 75,000원에 절대 팔 리가 없죠. 예, 제가 밭대기 하더라도. 자, <clears throat> 원가가 그럼 자, 근데 아까 1000종, 1100종 얘기했잖아요. 그게 8만원, 9만원 뭐 그러냐? 아니에요. 1000종, 1100종 가면은 원가가 좀 내려갑니다. 조금 엄청나게 내려가지 않, 일단은요. 거기까지는 한 뭐 55,000원, 한 6만원, 65,000원, 예, 그 정도일 거예요. 큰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은데요? 그럴 리가요. <laughs> 아, 나누기 한번 해보세요. 지금 계산기 꺼내놓고. 나누기 쉽습니다. 750g이니까, 네. 그냥 쉽게 한 대충 75, 775, 75 나누기 1100 하면 돼요. 그러면은 75 나누기 1100 하면 암산을 슬쩍 보니까 6은 6, 6, 60원, 65원, 60원은 좀 넘고 65원은 안 될 것 같은 느낌 드네요. 근데 지금 이게 800종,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700, 800종, 700에서 800종이에요. 그럼 이건 거의 하나가 1g 되는 거니까 나누기 7 하면은 아까 8만원 평균 한 8만원, 8만 2, 3천 원 정도 나누기 막 이래 700, 뭐 한 50, 700, 애매한데 700, 한 750 합시다. 그럼 하나당 뿌리당 100원은 넘죠. 아까 60원이었는데 이건 100원이 넘는 거예요, 무조건. 뿌리의 원가에 맨 처음에 원가, 뭐 보관 비용, 운송 비용 다 빼고 뿌리 원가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인터넷에 미니 이쑤시개 같은 거 1400종, 7 나누기 1400 해보십시오. 50원이란 얘기죠. 그런데 말입니다. 자, 그러면 50원이나 뭐 60원대나 100원 뭐 넘거나 거기서 거기 갖다 도토리가 뭐 키를 쟀냐? 어? 키 큰 도토리냐? 키 작은 도토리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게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여기서 그 얘기가 나옵니다. 왜 15일 키워서 판매할까? 왜 정말 오래 키워봤자 30일 키워서 판매할까? 여러분, 이렇게 좋은 삼이 아니면은요, 오래 자라지는 못해요. 병충해에 약하고 오래 버티지 못합니다. 이 잔뿌리가 끝에서 물러지지 않고 버티고 있는 거 보세요. 새로운 잔뿌리가 막 나면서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 가서 5년을, 물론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여러 가지 관리가 필요하지만 어쨌든 인삼밭에 가서 이걸 5년 더 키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값삼이죠.
아, 괜히 파삼이겠어요? 그 조그만 삼들이? 왜 등외품이겠습니까? 그것이 오랫동안 잘 자라고 건강하고 좋은 삼이라면은 아, 그거 수삼 갖다 키워버리죠. 원가 차이 많이 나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시작하는 원가 별 차이가 안 나는 듯하지만, 그래서 사람들이 두 가지의 두 트랙이, two track 또는 쓰리 트랙이 있는데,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1400채짜리, 1300채짜리 아주 싸구려 그걸 갖다가 심었다. 얘가 오래 가면 병 걸립니다. 의미 없겠죠. 그럼 박리다매 간다. 말은 쉽죠. 그러면은 이거 얼마에 팔아버릴까요? 근데 흙에다 못 심어요. 왜? 말씀드렸듯이 흙에다 심으면은 인건비가, 심는 인건비가 많이 들어요. 흙이 딱딱해가지고 쏙쏙쏙쏙 심기 힘들어요. 매우 오래 걸려요, 심는 게. 흙도 무거우니까 일하시는 분들이 약간 좀 체력적인 또 체력이 필요하고. 그래서 흙에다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토에 키우는 겁니다. 물에 키우고. 왜냐면은 체력이 특별히 더 필요하죠. 인건비가 덜 들기 때문이에요. 흙에 키우는 거는 인건비 문제가 생기죠. 근데 아니 뭐 또 다른 거 있죠. 그것도 뭐 대신 또 흙은 싸죠, 워낙에. 그 상토에 키우는데 상토가 비싸니까 재활용, 재사용 3번, 4번 뭐 자랑하는 분들 있잖아요. 뭐 난 6개월 동안 한 번도 상토를 안 갈아도 된다. 그러니까 내가 원가 경쟁력 있습니다. 그 원가 경쟁력이라고 하고 상토 경쟁력이라고 한다는 단어를 쓰는 분들도 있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 경쟁력일까요? 저는 계속해서 그 자리에서 양액을 주고 흙에 어떤 안 좋은 균들을 살균해 가면서 키우는 그것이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흙에 키웁니다. 그래서 저는 저래요. 예, 너무 뭐 각자의 몫이니까. 자, 이제 원가 좀 아실 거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오래 키우려는 삼은 아까 800개라 했잖아요. 750g에. 여기서 또 출연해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그 800이 다 되는 게 아니에요. 로스가 또 나요. 800개 심으면 800개 다 나오는 게 아니에요. 거기서 10% 또 20% 로스가 날 수 있죠. 근데 언제 로스가 많이 나느냐? 처음에 심을 때는 봄, 여름엔 로스가 적게 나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3월 달에 해가지고 <clears throat> 아우 <clears throat> 목이 아프네. <clears throat> 오늘 다른 일로 목도 많이 써서 그래요. 캔 지 얼마 안 되니까 싱싱하죠. 그래서 B급도 잘 버텨요. 그러니까 이때는 잘 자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면 제일 싸고 새싹삼이 싱싱하고 싸고 좋을 때가 언제냐? 4월, 5월, 6월, 7월 좀 거기서부터 나빠지지. 약간 조금 그래요. 품질이 나빠질 수 있어요. 그 전에 4, 5, 6, 7, 8 추석 예, 여기까지 볼게요. 5개월 볼게요. 이 5개월에 3월달은 좀, 3월달에 포함될 수 있어요. 금방 자라니까. 하여튼 5, 6개월 정도의 상태가 안 좋다. 아, 그거 진짜 못 키우는 거예요. 잘 키운다? 그냥 보통이에요. 저도 그냥 보통이에요, 그때는. 왜? 얘들이 알아서 잘 자라줘요. B급도 웬만큼 잘 자라요. 뭐 영양에 줄 필요가 없어요. 영양은 무슨 영양이 남아도는데. 제가 이거 마하토로 갖다 버리지만 한 번 쓰고 전 재사용 안 하지만 맘만 먹으면 이거 3번 써도 돼요. 15일 키우고 한 달 키워서 팔 것 같으면 저도 4번 쓸 거예요. 왜? 영양이 남아도니까. 근데 90일, 100일까지는 제가 이렇게 있지만은 여보에 더 오래되거나 할 때는 흙을 또 복토를 또 해주잖아요, 제가. 일일이 이 사이사이도 참 정성껏. 그러니까 영양은 남아도는 거예요. 그런데 원가율, 로스율을 낮추기 위해서 짧게 키우는 거예요. 짧게 키워서 싸게 파니까 좋다 생각하지만 세상, 그러면 우리 왜 산삼을 굳이 뭐 15년근, 10년근, 20년근 산삼을, 산양삼을 왜 먹습니까? 그냥 한 뭐 1년, 2년근 먹으면 되죠. 산삼은 더구나 뿌리가 막 부피가 확 확 커지지도 않잖아요. 희소가치죠. 또 거기에 뭔가 더 그 긴 세월을 생명력으로 버텼다 이거잖아요. 15일이 아니고 30일이 아니고 60일도 아니고 100일도 아니고 버틴 거잖아요. 이렇게 6개월 이상을 버티고 있잖아요. 저기 처음에 심었을 때 꽉 찼을 거 아닙니까? 그죠? 우리가 그걸 인정해 주는 거잖아요. 거기 뭔가 있다는 것을. 이제 원가 좀 개념이 쓰셨을 거예요. 새싹 원가가 그런 거예요. 좋은 거를. 그래서 좋은 뿌리를 사용할수록 오래 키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래 키우려고 좋은 뿌리를 해요. 그런데 고객이 원할 때는 좀 빨리 뽑아주기도 하지만 그건 뭐 고객이 원하는 거니까. 그래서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내려가진 않죠. 그리고 뭐 제가 60일 새싹삼 팔면은 보통 한 80일 정도, 7, 80일 되는 게 기본이고, 그 다음에 계속 키워도 제가 웬만하면은 100일 전까지는 이런 사람들은 제가 같은 가격에 그냥 드려요. 그럼 저는 원가 높아지는 건데 불구하고 그냥 드려요. 고마우니까. 이익이다는 아니잖아요. 제가 이익만 생각하면 이거 보름마다 뽑아가지고 해버리겠죠. 싸게 팔아버리겠죠. 이렇게 좋은 삶을 인터넷에서 제가 팔면은 뭐 이거 한 400원에 못 팔겠습니까? 근데 저 이 정도 아니면 겉모습 비슷하게만 키우는 거 맘만 먹으면 속성으로 키우면은 20일이면 돼요. 이 정도까지도.
우리가 못 키우는 것과 일부러 늦게 키우는 것, 빨리 못 키우는 것과, 그리고 뭔가를 넣어야 되는 거와 못 키우니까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안 넣어도 자연적으로 자연의 힘으로 키울 수 있는 것과 못과 안과는 다른 겁니다. 영어로 얘기하면 can, can not, 제가 미안합니다. 예, 영어 발음이. 네, 그런 차이죠. 오늘 처음으로 궁금해하신 분들도 많았을 거예요. 새싹삼의 뿌리 원가, 여기서부터 시작인 거죠. 기본적으로 심을 때 이미 로스가 감안해야 돼. 아까 얘기했던 그 원가에서 또 로스를. 그리고 왜 뿌리를 갖다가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파는 많은 그 새싹삼이 B급을, 갑삼이 아닌 을삼 중에서도 B급을 갖다가 심어서 왜 한 달도 안 돼서 뽑아낼까? 겉으로 한 달이라고 그러죠. 그러면서 말을 그러죠. 이 잎이 뿌리보다 좋다. 택돔 소리죠. 이게 이 정도 돼서 광합성이 충분히 이루어지기 전까지는요, 잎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잎이 뿌리보다 좋을 수가 없어요. 좋아봤자 거기서 거기에요. 그 도토리 키재기 정도 아니에요. 그냥 뭐랄까, 콩나물 키재기랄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래서 오래 키우는 겁니다. 그 왜 길게 키우냐? 키우는 거 되게 힘들어요. 길게 키우는 게 물 주기도 힘들고. 저는 위에서 주니까. 왜 길게 키우냐? 짧거나 큰 거나 제가 똑같이 돈을 받아요. 그럼 당연히 큰 게 좋죠. 뿌리가 큰 거가 아니라 줄기 잎이 큰 거잖아요. 왜냐면 뿌리가 좋으니까. 그냥 뿌리가 뭐 3년근 돼서 뭐 이렇게 뿌리가 굵고 뭐 그런 게 인삼 같다는 게 아니라 이런 갑삼을 가지고서 이게 길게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마운 고객들, 인정해 주는 고객들한테 가능한 잘 정말 건강한 거, 진짜로 잎의 효능이 뿌리보다 높은 거, 의미 있는 숫자 시작이 60일이니까 그거 드리라고, 드시라고. 또 기왕이면은 충분하니까, 영양이 충분하니까 이 흙에 뿌리도 좋고, 그래서 최대한 길게 키워서 드리는 거예요. 20일, 30일 키워서 판매할 거는 길게 키울 이유가 없어요. 싹이 조금 나면 바로 해보면 돼요. 그럼 이런 게 돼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짧잖아요. 예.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유 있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저기 저 삼계탕인데 평상시보다 닭을 한 마리만, 한 마리도 아니고 뭐 한 11호짜리인가 제일 작은 거 12호인가 그걸 넣고서 국물은 평소에 5배 한 그 삼계탕 한번 드셔보세요. 그 맛을 모른다고 하면 한번 생각해요. 맹탕인지 모른다면은 그러한 삼계탕 국물을 먹는 것하고 평상시 정도인데 닭도 좋은 토종닭 좋은 걸로 해가지고 넣고 참 그냥 우러내가지고 그런 삼계탕 국물을 먹는데 맛은 똑같다 생각하면은 여러분은 어떠한 삼계탕 국물을 드시겠어요? 제가 새싹삼을 최소한 60일은 키워서 판매하고 싶어하는, 또 그렇게 하고 있는, 왜 100일인지 왜 150일인지 200일인지 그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뭐 20분 넘어서 긴 시간이기도 하지만 오늘 제가 처음으로 이런 팩트를, 네, 새싹삼 뿌리 원가에 대한 문제를 오늘 동영상에 올렸기 때문에 제가 오늘 좀 길게 했습니다. 예, 잎이 시들진 않겠지만 그래도 빨리 포장해서, 네, 이제 좀 이따 내려가서, 네, 우체국 택배 오늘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3월 연휴, 네, 잘 건강히 보내십시오. 안타깝게도 비도 오고 눈도 폭설도 오는 곳이 있다 그러는데 그래도 연휴는 즐겁지 않습니까? 직장인분들은. <laughs> 예, 저도 직장인이지만, 네, 연휴는 즐겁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새해에는 저도 새로운 컨설팅 또 자문을 하게 되는 기회가 생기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건강한, 예, 뿌리 모습 보여드리면서 이번 봄도 건강하시라고 제가 인사드리면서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